안녕하세요. 김민기 홍윤화 홍윤화 김민기 꽁냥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냥냥냥냥. 오늘은 이 음식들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중에 제가 만든 음식이 한 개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배달 음식이거든요. <laughs> 제가 뭘 만들었느냐, 태어나서 난생 처음으로 고등어 조림을 만들어봤습니다. 이거 제가 처음으로 만든 거라서 맛이 어떨지도 잘 모르겠어요. 너무 비린가? <laughs> 아무튼 배달 음식들 사이에서 제가 만든 이 고등어 조림을 오빠가 내가 만들었다고 맞힐 수 있을지 보시죠. 네 가지는 배달 음식이고 이 중에 한 가지만 내가 만든 거야. 근데 내가 만든 음식을 찾아라! 빠밤!
빠밤.
자, 오빠 그럼 여기서 맞춰봐. 근데 못 맞추면 되게 서운할 것 같아.
보자. 단내가 나. 윤화 거는 무조건 음식에 설탕. 오, 단내. 오, 이거는 거의 윤화 거야.
근데 약간 이거 있지? 평상시 내가 해주던 느낌과는 좀 다르게, 진짜 상상도 못하게 내가 만들어봤어.
뭐야 이거?
고등어 조림.
Nope.
왜? 같이 먹어 이거 왜?
아니 지금 이거는 1차에서 탈락했어.
아, 그래?
냄새에서 탈락했어. 이제 맛으로 가겠습니다. 아, 윤화가 약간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통으로 넣어요.
응.
난 지금 약간은 좀 의심된 첫 인상에서 약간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아하. 윤화 음식 솜씨에 한 80%가 비슷해. 80%. 자, 이거는
묵은지 돼지고기 볶음.
우리 집에 묵은지가 있나? 있었어? 1년 동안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익혀놨지. 묵은지.
야, 윤화야,
응?
이 아줌마 잘한다. <laughs> 윤화야.
<laughs> 내가 한 거 아니야? 내가 한 거야. 맛있는 거.
아니야.
오빠 맛있다고 해서 다 왜 내가 안 했대?
윤화야, 이 사장님 잘한다.
응?
응?
오빠 진짜 서운하다. 맛있으면 내가 한 거 아니라는 거야?
먹어봐.
이 사장님 잘한다.
<laughs> 이 사장님 잘한다.
<laughs>
이거는 윤화가 만들었을 확률 2%.
왜?
절대 윤화가 낼 수 있는 맛이 아니야.
맛있다 진짜. 내가 만들어서 맛있나? <laughs>
이거는 윤화가 했을 확률 한 65 정도.
맞춰줘 오빠. 진짜 못 맞추면 서운할 것 같아. 내가 하던 스타일에 뭔가 내 스타일을 찾아줘.
알았어. 뭔진 모르겠는데 알았어.
진짜 안 찾으면, 못 찾으면 나 너무 서운할 것 같아.
알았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윤화가 한 게. 자, 이렇게 해서 응? 야, 아니 윤아야, 이 묵은지 그 돼지고기 거기 이 집에서 이것도 안 해.
응. <laughs> 아니야, 내가 만든 거야.
아, 이사님 고기 요리를 잘하네.
나 진짜 오빠가 꼭 찾아줬으면 좋겠다. 내가 만든 요리.
알았어요. 찾아볼게요. 아니 이게 윤아, 네가 이거 시킨 지 좀 오래돼갖고
안 시켰어.
비린내. 알았어요. 자, 먹어볼게요.
아,
아, 이 집이 처음 와서 먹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 근데 아, 이거는 좀 약간 홍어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좀 시킨 지 오래돼서 삭았어.
삭게 뭘 사고, 오빠.
알았어요.
아, 진짜 한 번만 먹어봐.
이 사장님한테 가서 이분한테 음식 좀 배워오라고 그래. 잠깐만, 내가 이거 먹어보니까 밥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더라고.
응. 아, 왜?
퍼센테이지를 주면
응.
0, 0,
왜 내가 했을 수도 있잖아, 오빠.
9, 9, 9. 현재 가장 의심스러운 거는 둘 중에 하나였어요.
아, 왜 제일 쉬운 음식 두 개만 고르냐고.
밥했어?
아. <laughs>
그럼 이제 순위를 매기겠습니다.
음식 맛의 순위를 매겨보세요. 맛의 순위.
맛의 순위.
네.
자, 현재 1순위. 제가 볼 때 이 집은 같은 집이에요. 진짜 맛은 월등히 있습니다. 이 집은 같은 집. 그리고 유나가 한 거는 이거 100%입니다. 제가 1년 동안 먹어왔던 맛이 이 맛이었고 약간 헷갈렸어요.
이거 따뜻했으면 한 요 정도 있겠네, 그지?
이거는 원래 여기가 순위가 사이밖에 없는데 튕겨서 오이 넣어준 거야. 사실 이 정도. 여기 점점점 있어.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오빠.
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응.
맛있네.
지금 약간 이상한 느낌이 드나 봐.
어우.
이상한 느낌이 계속 드나 봐. 밥 너무 많이 먹지 마. 맛있어?
아, 있다.
뭐가?
평소에 너가 음식 실패했을 때 맛이 있다.
아, 아니야, 무슨 소리야. 이거 아니면 어떡할래, 오빠?
근데? 아니야, 이거야.
실은 이거 아니야.
그지?
어.
어떤지 맛이 없어.
왜? 맛이 없어? 내가 만든 요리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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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나 다신 요리 안 해. 말도 시키지 마!
그래, 다신 요리하지 마라. 그래, 시켜 먹자.